신기한 것은 하나님이 뭐 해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나를 뭐 하셨다? 성장시키셨더라.
아멘.
나는 여러분에게 오늘 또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.
아멘.
집에 문제 있습니까? 그러면 문고리 잡고 기도해 본 적 있습니까? 다윗은 그랬다는 거예요. 왕궁에 문제 있으면 왕궁 문 앞에 가서 문고리 잡고 기도하는 거예요. 미친놈이라고 했겠지요. 정신 나간 사람이라고 했겠지요. 천만의 말씀입니다. 그 문제가 해결됐다.
아멘.
할렐루야. 안수하라는 거예요. 손에 들어가서 하라는 거예요. 하기 싫으면 말고, 하기 싫으면 망하고, 하기 싫으면 실패하고, 하기 싫으면 무너지라 이 말이에요. 그러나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. 그 역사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.
아멘.